날씨가 많이 춥고 눈도 많이 내리는 겨울입니다. 세, 저희 생생예수는 이 겨울 독거노인들을 찾아가는 사랑의 연탄 배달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의 연탄 배달이요?
예, 홀로 이 겨울을 나시면서 마음까지 시린 독거노인들의 구들장이라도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죠?
예, 연탄 한 장에 육백 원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그런데 독거노인 한 분이, 어, 이 겨울을 내는데 필요한 연탄이 이백오십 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는 거네요.
아, 예, 계산이 빠르시네요. 이백, 예, 십오만 원 정도. 사실 한 사람이 내기에는 그리 가벼운 액수가 아닌데요. 그래서 두 분이, 두 사람이 한 분의 독거노인을 함께 책임지고 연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아, 두 사람이서 한 분을요?
예, 연인도 좋고 친구도 좋고 부부도 좋고 선후배도 괜찮습니다. 그 누구도, 그 누구든 두 사람이 모이면 한 분에게 따뜻한 겨울을 나게 해드리는 거죠.
아, 정말 따뜻한 일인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액수를 어떻게 내야 하는 건가요?
예, 우선 두 분이서 각각 오만 원씩 기금, 기금을 만드는 형식으로 돈을 모아 한 분의 독거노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네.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저, 네.
<laughs> 그러니까 저희들도 꼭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떻습니까?
네, 이번 겨울은 정말 연탄같이 활활 타오르는 겨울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연탄처럼 뜨거운 방송 생생예수 시대의소망 오십칠 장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시작합니다.
또 다른 말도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 방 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지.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네. 나는.
예, 안도현 시인의 연탄 한 장이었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 올해 내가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정말 반성이 되네요.
예, 오늘 시대의소망 주제도 이 연탄 한 장이란 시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오석쌤이 사랑의 연탄 배달을 말씀해 주신 거군요.
네, 사랑의 연탄 배달은 계속 이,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에게 참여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그리고 아낌없는 후원 부탁드립니다. 다은쌤, 예, 다음 순서로 넘어가죠.
네. 네. 네, 이번 첫 번째 순서는 따뜻한 연탄 같은 남자 백근철 목사님의 잠깐만입니다.
연탄 같은 남자요?
<laughs>
예, 뭐 이거 칭찬인가요?
네, 그럼 칭찬이죠. 활활 타오르는 열정적인 말씀 전도사, 전도자이시잖아요.
아, 보시죠.
네, 그럼 다 같이 보시죠.
어제 했던 이야기 한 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라는 학자가 있었다고 해요. 그는 지성으로 신앙의 세계를 이해하려고 했던 사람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랬는지 예수님도 선생님이라고 부르죠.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돌직구를 날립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신앙을 형식의 차원, 행함의 차원, 글자의 차원, 지식의 차원으로 정의하지 말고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것을 보라는 것이죠. 십계명을 잘 지켰던 청년 관원, 성경 지식의 최고봉에 올랐던 유대학자 니고데모, 그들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기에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는 함정에 빠져버리고 모든 율법을 다 지켰기 때문에 어느새 지킬 것이 없는 신앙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신앙생활이란 전혀 새로울 것이 없는 종교적 의무들을 습관적으로 반복하고 자신의 삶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종교적 지식을 되풀이해서 복기하는 불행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 그것은 거듭남이었어요. 다시 아이가 되는 것이겠죠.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신앙적인 성취였습니다. 동료 인간, 인간들과 비교해 봤을 때 더 이상 이룰 것이 없을 정도로 높이 올라간 그들이 예수님께 나온 이유는 어쩌면 예수님의 인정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본능적으로 배우고 뚜렷한 목적 없이 그저 사람이 좋아서 만나는 어린아이의 신앙과는 아주 대조적인 것이죠. 전형적인 어른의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해요. 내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진짜 이유는 무엇인지를 말입니다. 진심으로 예수님 무릎 앞에서 무언가를 배우러 왔는가? 아니면 나는 괜찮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기 때문인가? 아니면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마음의 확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온 것인가? 나는 예수님을 정말 좋아해서 교회를 다니는가? 아니면 영생을 얻기 위해 다니는가? 하는 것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듭남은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것입니다. 어쩌면 오래 믿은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절실한 것이 거듭남이겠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다는 그의 주장은 기만이었다. 그는 재산이 자기의 우상임을 보여주었다. 세상이 그의 애정의 첫째 자리를 차지한 동안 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없었다. 그는 선물의 시여자보다 하나님의 선물들을 더 사랑하였다. 그리스도는 청년에게 당신과의 친교를 제의하셨다. 그분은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 구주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의 이름이나 재물만큼 귀중하지 않았다. 보이지 않는 하늘 보화를 위하여 보이는 세상 재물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 큰 모험이었다. 그는 영생의 제의를 거절하고 떠나갔다. 그때 후로 항상 세상이 그의 경배의 대상이 될 것이었다.
무수한 사람들이 이와 같은 호된 시련을 통과하면서 그리스도와 세상을 저울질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택한다. 그들은 젊은 관원처럼 나는 이분을 나의 지도자로 모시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말하면서 구주로부터 돌아선다.
감사합니다.
벤 목사님은 우리에게 신앙의 이유를 물으셨는데요. 사실 우리가 왜 신앙을 하는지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께 내가 괜찮은 신앙인이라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활동도 하고 봉사도 했던 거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순서로 넘어갑시다.
네, 다음 순서는 곽상욱 선생님의 나의 예수 노트입니다.
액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신 곽상욱 선생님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곽상욱 선생님.
곽상욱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나의 예수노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오십칠 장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이 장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도대체 한 가지만 부족하다고 하시는 예수님이 만난 이 청년, 어떤 상태였을까? 그러면 한 가지만 채워지면 어떤 상태가 될 수 있을까? 그런 질문 하셨죠? 네, 이렇게 이렇게 노트를 적어 나가시면서 각 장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그 중심 사상을 내 삶에 구체적으로 대입해 본다면 생각보다 많은 깨달음 내지는 의지가 발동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건 이렇게 기록하고 저건 저렇게 기록하시오라는 기술의 문제, 예수 학교와 예수 노트를 겪으면서 필요되는 기술의 문제보다는 이제는 우리의 관점과 자세의 영역 속으로 우리가 들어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부자 청년 관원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경험을 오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 책에 이런 표현들이 되어 있죠. 그분께서 그토록 부드럽게 어린이들을 영접하여 그의 팔에 안으신 것을 본 그의 마음, 부자 법관의 마음은 구주에 대한 사랑으로 불타올랐다. 아주 뜨거운 표현을 썼죠. 불타오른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그리고 자신을 향한 이 젊은이의 열망하는 눈길을 보면서 예수님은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께서는 이 청년에게 이끌리셨다. 자석처럼. 마치 로맨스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죠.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거를 더 지금 그래픽하게 이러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성품을 꿰뚫어 보시고 그를 사랑하셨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그 관원의 마음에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사랑은 사랑을 낳기 때문입니다. 관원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또 예수님도 이 관원을 향한 사랑으로 서로가 불타오른 것입니다. 뭔가 마음이 달아오른 거죠. 서로가 가까이 갔고 서로가 말을 섞고 어찌 보면 끈끈한 영적인 대화를 나눈 것입니다. 마치 연인처럼 말이죠. 심지어 예수께서는 그를 자기와 같이, 어떻게 해요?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자기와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하는 거울로 만드시고자 하셨다. 누구처럼 만들려고요? 예수님 자기 자신처럼 만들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바로 한 가지만 부족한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관점이었죠. 이 한 가지만 덜어낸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하는 거울, 그거에 합당한 사람이 될 만한 상태, 경지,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아, 예수님께서 이 부자 법관, 이 젊은 청년, 청년이죠. 이 청년을 향해서 이렇게 손을 딱 뻗치는데, 그래 내일 날 따르라, 날 따르라 하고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손을 뻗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갑자기 손이 붕슝 뚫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친구가 다시 나타난 거예요. 어딜? 이 녀석은 내가 접수했다. 우리의 친구 작은 뿔이 어떻게 해요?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 뜨거운 러브 스토리에 종지부를 찍어버린 겁니다. 이 젊은 청년을 향한 예수님의 열망, 그 손길에 구멍을 내버린 겁니다. 피가 철철 나고 오늘 섬길 자를 선택하라는 예수님의 이 간곡한 요청은 깊은 상처와 절망으로 끝을 맺은 것입니다. 뭐예요? 이 작은 뿔인 이 작지만 쐐기를 가지고 파고든 거죠. 돈에 대한 욕망.
이 청년에게 부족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부족한 틈에다가 우리의 친구 작은 뿔은 깊이 뿌리를 내는 거죠. 이 청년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당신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당신 때문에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돈은 못 버리겠습니다. 이럴 수가. 잔혹스러운 인물이죠. 잔혹하죠. 이럴 수가. 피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피눈물이. 아, 오늘 이 오십일 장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이곳에서 나를 송두리째 파멸로 이끄는 우리 그 뿔을 찾아서 잘라내는 결심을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따라하기 전에 제 결심이 이렇게 썼습니다. 주여, 나의 모든 소유와 전 존재가 당신의 것이 되게 하옵소서. 아, 오늘 내 마음을 예수께로 향하는 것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박혀있는 이 작은 뿔의 뿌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한번 적어보시죠. 그리고 그 뿔을 잘라내려고, 뽑아달라고 우리 주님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은 율법을 지켜 완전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가난하고 굶주린 이들을 돌아보는 것이라는 말씀. 정말 오늘 하루 동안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다은쌤, 다음 코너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다음 코너는 시대의소망 웹툰이죠. 점점 흥미를 더해가는 인생입니다.
예, 다 같이 보시죠.
보시죠.
시대소망 웹툰 인생 제십이 장 시험. 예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신 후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광야로 발길을 옮기셨다. 그분은 홀로 있으면서 자기의 사명과 사업을 숙고하기 위해 광야로 가셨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께서는 금식과 기도로 당신이 걸어가야 할 피 묻은 길을 위하여 자신을 무장하셨다. 굶주림과 정신적 고민으로 연약하고 피로해진 예수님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도 수척해지고 상하셨다.
사탄은 이때가 예수님을 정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했다. 후. 사탄은 마치 하늘로부터 온 천사로 스스로를 위장하여 예수님께 접근하였다. 음. 그는 그리스도의 금식이 끝났다는 것을 알리도록 하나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하였다. 예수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laughs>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시험에 대항하신 것처럼 우리도 살아가면서 시험의 맹공격을 받게 될 때 우리의 상황이나 약점을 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바라보도록 하자.
네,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전부 다 좀 더 빨리 끝나는 느낌이 드네요.
네, 정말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길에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사랑의 연탄 배달로 같이 따뜻해지시는 이번 겨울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이제 그럼 구호를 외치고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네.
예수를 듣고 따라하라.
보고 따라하라.